빡과장 다이어트 도전기 갑시다. 23번 8.7. 몇 킬로냐 나? 11.3? 아씨. 113kg면은 귀염인가? 괜찮나? 그래도 살을 빼야 되겠죠? 나 한번 살 빼보려고. 이제 머리도 아프고 혈압도 생기고 콜레스테롤에 몸도 무겁고 피곤하고 발에 족저근막염도 생기고 몸이 무거우니까 뒤꿈치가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이렇게 땀 흘리면서 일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요. 그런데도 아침도 안 먹는데 살이 왜 이렇게 찔까? 나의 이제 비결이 따로 있죠. 아침도 안 먹지만 점심과 저녁에 쉬지 않고 먹지. 땀을 흘리니까 음료수도 먹어야 되고, 당 떨어지니까 아이스크림도 먹고 커피도 먹고 간식도 먹고 라면도 먹고 계속해서 먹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몸에 안 좋은 걸 자꾸 먹다 보니까 몸이 망가지는 거지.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해도 땀을 많이 흘리고 칼로리를 소비하는 것 같지만 이 113kg 보셨나요? 나한테 잘 나갈 때가 있었지. 90kg? <laughs> 일단 첫 번째 목표는 100kg 미만으로 한번 빼보는 거예요. 밥은 두 끼만 먹을 거고요. 아침은 아침잠이 많아가지고 아침을 먹고 나오긴 힘들어. 그래서 아예 아침은 단식을 제대로 하고 점심 저녁을 먹을 거예요. 이제 일하다 보면 음료수도 먹고 콜라도 먹고 포카리스웨이트 등등등등등 이런 것도 끊고 아이스크림도 끊고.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술 담배를 안 해요. 술 담배를 안 하다 보니까 막 땡기잖아. 뭐가 막 땡겨. 아이스크림으로 요걸 때우는 거지. 똥 싸다가도 사람들 막 담배가 땡기잖아. 나는 똥 싸다가도 아이스크림이 땡겨. 일하다가도 아이스크림이 땡기고, 스트레스 받으면 아이스크림이 땡기고, 항상 그런 식으로 아이스크림. 특히 더위 사냥. 더우니까 더위를 사냥해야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끊어보려고요. 마시는 거는 물, 블랙커피 이외에는 안 마시려고요. 일단 그렇게만 해보자. 뭔가를 운동을 막 하고 막 극단적으로 빼기보다는 일단은 몸에 안 좋은 것부터 한 개씩 덜어내보자, 이런 마인드로. 근데 아직은 떡볶이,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 빵 이런 걸 끊기는 힘들어. 대신에 식사 시간에 먹으면 오케이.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충격적인 내 몸무게를 체크해보러 가야지. 뭐 와이프도 뭐라 그러겠는데? 나 110으로 알고 있는데? 보자. 딴, 딴, 따라단, 딴, 따라단, 슝! 113.5. 좋았어. 가보는 거야. 땀 보여, 땀. 항상 우리 회사에는 이렇게 냉장고가 있어서 마법의 냉장고. 이렇게 음료수, 파워에이드, 커피, 아이스크림이 꽉 차 있었다고, 이 아이스크림이. 이게 내가 다 먹은 거야. 이렇게 더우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지. 그러나 오늘부터는 그냥 워터, 그냥 워터. 아, 워터.
원래 이걸 쫙 드링크 해줘야 되는데. 자, 또 다시 열심히 일을 해보자고. 머리 예쁘게 잘랐네?
그렇습니다.
어씨, 멋있다. 나 지금 촬영 중인데 너 얼굴 나와도 돼?
아, 갑자기요?
어? 허락해줄래?
그래.
나 유튜브 촬영을 좀 하려고.
아, 얼굴은 근데 조금,
얼굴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예, 모자이크만.
알았어. 야, 네 머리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잘 어울리네. 야, 내가 이걸 왜 찍는 줄 알아?
왜요?
내가 얘기했지. 볼부터 다이어트 한다고.
네.
다이어트 기록을 남기는 거야. 오늘 몸무게를 쟀어.
아,
몇 킬로인지 봐봐.
130, 113, 113이.
130? 113. 내가 할 테니까 라면 먹어요.
뭔데?
아까 그 멘트 해야지. 너도 라면 먹어. 다시. 형. 다시.
야, 너도 나랑 먹어.
라면 먹으라고요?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야. 라면 안 먹을 거야. 형 먹어.
알았어, 내가 먹을게.
빨리, 빨리 먹어. 내일 내가 할 테니까. <laughs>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거든요.
일기를 쓰는 거야, 이거?
다이어트 일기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와이프가 편집해서 유튜브로 올릴 거예요. 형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넣지 마.
형 나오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생겼잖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좋다. 얼마야, 이거?
몰라요. 너 오늘 몸무게 쟀는데 113kg 나왔어.
야, 어차피 다른 것도 있잖아. 무거운 거. 핸드폰, 공구.
그렇지. 사실 113kg는 아닐 거라고 봐. 왜냐면 옷을 입었잖아. 이렇게 옷을 입었고, 이렇게 운동화를 신었고, 핸드폰이 있고.
80이야, 80.
이거 400g 빼주면은 112로 할까? 어제 나도 불태웠거든. 햄버거 먹었고요. 그리고 중국집 가서 짜장면, 볶음밥, 짬뽕, 그리고 자구, 그리고 이제 떡볶이, 피자, 치킨, 양념치킨, 그리고 아이스크림 한 4개인가?
어. 자고 일어나서?
그리고 음료수까지 어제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불태웠죠.
많이 먹었네.
일단은 아이스크림, 음료수, 커피는 블랙커피만. 그리고 아침 안 먹고, 라면 안 먹고, 떡볶이랑 이런 거는 가끔 이제 식사 때로 먹을 거야.
라면은 뭐,
간식으로는 안 먹고.
안 먹고.
원래 그렇게 먹어. 원래 그렇게 먹으니까 찌지. 운동은 안 할 거야, 당분간은.
운동 안 한다고?
운동은 당분간 너무 힘들어.
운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볼게, 운동은. <laughs> 일단은 뭔가 덜어내는 거부터.
지방을 덜어내는 것부터?